저는 오늘 설교의 제목이 보배 같은 성도입니다. 보배는 희귀하기 때문에 찾기가 어렵습니다. 구하기가 힘듭니다. 보배는 너무너무 아름답기 때문에 다이아몬드 같은 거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값이 비쌉니다. 오늘날 또 하나님께서는 이 보배 같은 성도, 보배 같은 성도를 찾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속에 보배 같은 성도가 나옵니다. 이 분을 소개하려고 하는데 그분의 이름이 바로 루디아입니다. 루디아, 빌립보의 여자 성도님 이름이 루디아인데 바울 사도가 유럽 전도의 첫 열매입니다. 바울이 유럽에서 전도를 했는데 첫 번째 결실을 맺은 사람이 루디아입니다. 그리고 그는 나중에 빌립보 교회의 개척자가 됩니다. 여러분, 빌립보 교회는 성경에 나오는 빌립보서 있지 않습니까? 그 교회인데 그 교회의 개척을 이 루디아라는 여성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보배로운 사람입니까? 자, 어떻게 하면은 보배로운 성도가 될 수 있느냐? 첫 번째로는 기도하는 성도입니다. 이 루디아라는 이 분이 말이죠. 아직도 예수님은 못 만났습니다. 유대교의 유대인 출신 여성도인데 이 사람들이 빌립보에 와가지고 안식일 날에 예배를 드리고 또 모임을 가지려고 하는데 회당이 없어요. 유대인들은 남자 10명이 모이면은 회당을 만듭니다. 근데 10명이 안 되면 회당을 만들 수 없습니다. 회당이 없으니까 회당이 만들어질 때까지 저 빌립보 강가에 나가서 조용한 곳에서 모여서 함께 기도하는 겁니다. 근데 매 안식일마다 했는지는 잘 모르지만은 안식일 날에 기도를 하고 있는데 그때에 이 바울과 실라, 누가라는 이 바울의 일행이 우리도 이 빌립보에 왔는데 어디 기도처가 없는가 찾다가 강가에 나가봤더니 여자들이 몇 명이 모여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바울 사도가 그 여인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만나게 된 겁니다.
근데 이 루디아라고 하는 이 여성은 비록 기독교인은 아직까지 아니지만은 유대교인이지만은 하나님은 섬기는 자지만은 아직 예수님을 모릅니다. 그런데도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보시고 저 아시아에서 특별히 그 드로아라고 하는 곳이 이제 지금의 말하면 트로이인데, 트로이의 목마라는 말 들어보셨죠? 그 트로이라는 곳에서 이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어느 날 이 환상을 보게 됐습니다, 바울이. 근데 환상 속에 이 한 사람이 나타나 가지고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달라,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달라 하는 그 환상 속에 애절하게 이 건너와서 도와달라고 하는 그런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배를 타고 말해요. 아시아에서 복음 전하려고 그랬는데 하나님의 영이 유럽으로 건너가라는 거예요. 마게도냐로 건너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배를 타고 배의 기수를 돌려서 유럽으로 건너간 겁니다. 근데 바울이 유럽으로 건너가서 첫 번째 큰 성읍인 빌립보에 오게 되고, 빌립보에서 안식일에 예배를 드리고 참 기도처를 찾다가 드디어 빌립보에서 그 여인을 만나게 됐습니다. 저는 성경에는 없지만은 사람 하나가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달라고 손짓하면서 도와달라고 하는 그 사람이 누굴까? 저는 루디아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성경에는 없습니다. 이건 이제 목회자의 추론입니다. 추론. 목회자는 추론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 하나가 아니라 여자라 그러지도 않고 남자로 안 놓고 성경에는 사람 하나가 그런 여자일 수도 있고 남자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라 해가지고 이 여인의 기도가 결국은 바울 사도를 빌립보로 오게 하고 그래서 만나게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기도하는 성도는요, 보배 같은 성도입니다. 예, 오늘 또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기도하기 위해서 수요 기도에 온 줄 믿습니다. 하나님 여러분을 보배처럼 귀하게 여기는 줄로 믿습니다. 교회마다 남자들보다는 여자들이 더 많습니다. 우리 기독교 2000년 역사에 진짜 교회를 부흥시킨 사람들은 누굴까요? 교회들마다 여자 성도님들이 교회를 부흥시켰습니다. 오늘 빌립보 교회의 루디아가 큰 역할을 기도하다가 큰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여자들 중에서는 특별히 권사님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 권사님들 하나님이 왜 세웠을까요? 남을 위로하고 권면하는 스승이 되라고 세운 겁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의 기도의 어머니들이 되달라고 세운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권사님들은 어떤 기도의 향을 피워야 돼요. 기도의 향을. 옛날 구약 성전의 향이 늘 향이 올라갔던 것처럼 그게 바로 이 기도, 사람들의 성도들의 기도인데 기도의 향을 늘 피워야 돼요. 그래서 여자들이 남자들보다 말이 많아요. 근데 그 말을 누구하고 많이 하면 좋을까요? 사람들하고 그냥 이렇게 하는데 말을 많이 하지 말고 하나님하고 독대해서 하나님하고 앉아가지고 말을 많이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에서 뭐 대표기도 시키든가 뭘 할 때 여러분 그 기도 순서 빠뜨리지 말고 순서 힘들어도 부담돼도 하면은 하나님 은혜 주시고 더 기도 잘하는 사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 누님 얘기를 잠깐 하고 지나가는데요. 그 우리 누님은 저 구세군 교회 창립 멤버로 한 30년 전에 교회를 같이 개척을 했는데, 제가 작년인가 언제 가가지고 누님 교회 대표 기도 몇 번 해봤습니까? 교인이 한 50명밖에 안 모이니까 대표 기도 몇 명 했습니까? 30년 교회 다녔는데. 그랬더니 한 번도 한 적이 없대. 그래가지고 세상에 한 50명 모이는 교회에서 30년 동안 예배하고 개척 멤버인데 어떻게 기도를 한 번 안 했냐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다음 날 식사 아침 예배, 아침 식사 시간에 우리 누님 대표 기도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누님 대표 기도 한번 시켰어요. 여러분 대표 기도 부담스럽지만은 꼭 기도하시고요. 그렇게 해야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되고 성도들이 힘을 얻습니다. 이 루디아는 이렇게 이 기도하는 성도는 보배로운 성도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루디아는 말씀을 듣다가 마음의 문이 열렸습니다. 바울 사도가 말씀을 계속해서 전하고 있는데 이 복음을 전하고 십자가의 복음, 부활의 복음, 구주되심의 복음을 막 전하고 있는데 그 말을 여자들 중에서 특별히 루디아가 끝까지 그 말을 듣다가, 성경 헬라어에는 이 듣는다는 말이 계속해서 듣는 걸 말하는 거예요.
처음에 듣다가 안 듣는 게 아니고 계속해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바울이 하는 말을 하나도 놓치지 아니하고 계속 듣다 보니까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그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준 줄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전하는 예수님이 보였어요. 마음의 문이 열리니까 예수님이 보여서 그 예수님을 마음의 문을 열었으니까 예수님을 내 마음에 영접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마음속에 영접함으로 인해서 거듭나는 자가 되고 구원을 얻게 되고, 그래서 그가요 크리스찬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동안에는 유대교인이었는데 이제 예수님을 알게 되고 십자가를 알고 예수님 내 마음의 문을 열어 영접을 했으니 예수님 내 안에 사시고 영원히 나라 함께 하시니 구원받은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랬어요. 빌립보의 크리스찬, 최초의 유럽의 최초의 크리스찬이 바울이 전도한 사람 중에는 루디아라는 여성입니다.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이렇게 설교는요, 우리 교회에서도 어떻게 하든지 성도들로 하여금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자꾸 복음을 들어야 마음의 문이 열리거든요. 말씀을 계속 듣고 있어야 돼요. 수요일 날도 이렇게 나오셔서 자꾸 설교 들어야 마음의 문 열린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성도들이 성경을 어떻게 하면 좀 많이 읽게 할까 하다가 마침 또 코로나가 와가지고, 야, 이거 교회도 안 나오고 이거 뭐 어떻게 성도들이 어떻게 이 어려울 때를 지나게 하나 해가지고 성경 통독 대행진을 했어요. 그래서 100일 동안에 신구약 성경 1독하게 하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걸 가지고 시행을 했는데 지난번까지 7독을 했습니다. 7번 읽었습니다. 요게 이제 1년 365일이니까 100일, 100일, 100일 하면 300일이 되고 65일은 좀 약간 여유를 좀 주고요. 그래서 못 읽은 사람들 보충도 좀 하고 그래서 1년에 3독씩 이렇게 했는데 7독까지 왔는데 성도들의 한 교인의 3분의 1 정도가 같이 따라서 같이, 제가 이게 왜 하냐면은 성경을 너무 안 읽는 것 같고 코로나 시절에 이거 참 어떻게 하나 이거를 교회는 못 나오고 그래서 성경 읽도록 그렇게 하는 것은 성경 읽다가 마음의 문이 열리라고 그래서 이렇게 통독하고 다독 이게 이렇게 하는 거는 숲을 말하면은 이 숲을 보는 겁니다. 이게 큰 이렇게 아웃라인을 보는 거고, 여러분들처럼 또 성경 열심히 읽고 혼자 읽고 이렇게 하는 것은 정독이죠. 요거는 이제 나무를 보는 거죠. 숲속에 있는 나무 한 그루 한 그루를 보는 건데 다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성경을 읽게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루디아가 하나님 말씀 듣다가 마음의 문이 열리고 예수님 영접하고 크리스찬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루디아와 그의 집이 다 세례를 받았습니다. 예수님 믿은 지 며칠 안 된 사람인데 그의 가족들 다 전도하고 가족들 다 믿게 해서 세례를 다 받게끔 했습니다. 성경에 보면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 잘 믿으면 너희 집 식구가 다 믿게끔 해주마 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예수님 제대로만 믿으면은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가족들 다 믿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혹시 아직까지도 그렇게 못한 분들이 있으면은 열심히 기도하시고 해서 빨리 늦추지 마시고 세례받게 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세례를 줄 때에 목사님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푸노라 했는데 예수님의 이름, 그러니까 목사님의 이름으로 세례 주는 거 아닙니다. 성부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줬으니 성부 하나님과 영원히 관계되는 줄 믿습니다. 영원토록 소속이 되는 줄 믿습니다. 성자에게 소속됩니다. 성령님에게 소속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가지고 영원토록 복을 누리는 게, 그게 세례가 그렇게 중요하니까 예수님께서 지상명령을 내리실 때에 야, 너희들이 가가지고 사람들을 전도해가지고 세례받도록 하고 세례를 베풀고 그리고 가르쳐 지키게 해서 제자 삼으라. 제자 삼는 방법이 전도한 사람 내가 데리고 와가지고 세례받도록 도와주고 세례받은 사람 가르치서 지키도록 가르쳐서 그러면 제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례가 이렇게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세례를 여러분 가족들 다 세례받도록 하는데, 여러분 나중에 천국 가게 되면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물으실 거예요. 너가 나 앞에서 한번 자랑을 한번 해봐라. 그러면 내가 자식 잘 키웠고 내가 우리 자녀들 이렇게 공부 잘 시키고 결혼 잘 시키고 이렇게 성공시키고 왔습니다. 그럼 그거 말고, 그거는 예수 안 믿는 사람도 다 잘해. 그거 말고 자랑할 거 없어. 그때 여러분 자랑할 게 뭐냐면은 내가 세례 베풀어주고 내가 제자 만들어준 우리 가족들이, 하나님 저기 보세요. 내 가족들 보세요. 내가 전도한 사람을 보세요. 내가 세례를 받도록 도와준 사람 보세요. 저들이 나의 자랑이고 저들이 나의 기쁨이고 저들이 나의 면류관 아닙니까 하나님. 이렇게 자랑해야 돼. 그거 자랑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내 전도한 사람, 세례받도록 도와준 사람이 여러분 전도, 그게 최고입니다. 그래서 자랑거리입니다. 이 원래 루디아는 두아디라성, 아시아에 있는 두아디라성의 자주장사였습니다. 옷감 장사입니다. 우리나라로 말하면 제1모직, 제1모직. 이 옷감 장사인데 너무 아시아에서 잘 돼가지고 세계 곳곳에 지사를 냈는데, 빌립보 지사를 냈는데 그 빌립보 지사의 지사장이 루디아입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은 아주 사업가입니다. 그리고 통도 큽니다. 사업을 아주 부자들과 주로 사업도 많이 했습니다. 이 사람이 이 번 돈을 가지고 누구를 위해서 썼냐면은 그걸 가지고 자기 집에 찾아오는 사람들 있죠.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사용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루디아는 자기 가족들을, 가정을 개방을 해서 이 바울 사도 일행을 우리 집에서 돌아오셔서 유하다가 가라고 강권하여 자기 집에 가정을 개방하고 자기 집에 유하다가 며칠 유하다가 가도록 했어요. 그때부터 이 루디아의 집이 가정교회가 됩니다. 초대교회는 가정교회들이 모여서 빌립보 교회, 에베소 교회, 로마 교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가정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이 루디아의 집에 주의 종들을 모시고, 그 다음에 그 간수 있잖아요. 빌립보의 간수가 구원받고, 귀신 들렸던 여종의 집이 구원받고, 그들이 모여서 시작한 가정교회가 빌립보 교회입니다. 여기서부터 교회가 시작된 것입니다. 이 여인은 자기가 번 돈을 가지고 옷감장사, 자주장사, 이 돈을 가지고 선교사님들 후원해주고, 그리고 오는 손님들 다 대접해주고 전송해주고, 이렇게 자기의 모든 것을 다 하나님 나라 위해서 사용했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했던 그런 여성인 줄로 믿습니다. 후에 이 빌립보 교회가 바울 사도가 이 세상에서 사역하는 끝까지 후원하고 도와주었던 모범적인 교회였습니다. 루디아가 기초를 잘 놓은 그런 교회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하면 복음의 문이 열리고, 말씀을 들으면 마음의 문이 열리고, 마음이 열리면 집이 열립니다.
그러면 주머니도 열립니다. 주머니가 열려서 선교 후원했던 것을 볼 수 있어요. 예, 결국은 여러분 보배로운 성도는 어떤 성도입니까? 여러분 보배를 찾으려고 다녀봐도 소용없습니다. 여러분 못 찾으면 여러분 재주 가지고는 보배를 찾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루디아와 같은 보배가 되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보배가 되면 됩니다. 우리 하나님 너무 기뻐하십니다. 보배는 누굽니까? 기도하는 성도입니다. 설교 듣다가 마음이 열린 성도입니다. 온 가족이 세례를 받는 그런 성도입니다. 집안에 손님을 초대하고 꼭 가정교회로 만드는 그 사람이 보배로운 성도입니다. 우리 목포사랑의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 보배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